어, 남해 바다 시설을 못 와갖고 그냥 비가 오는데 그냥 왔어요.
어. 네, 좋습니다.
남해, 남해 바다에, 남해. 남해 바다. 이인용 텐트를 치고 안에서 뭉쳐야 찬다를 보고 있어.
아, 이 남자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. <laughs> 자기 나 괜찮으니까 자기 혼자.
아, 한 번만!
<laughs> 아니, 나, 나 괜찮아.
한 번만! 아, 한 번만, 한 번만.
나는 내가 알아. <laughs> 어, 나 발이 안 닿아.
오케이.
어, 어, 나 발이 안 닿는다고. 아, 빨리 가. 얼른 가. 어,
나 지금 무릎 닿았다, 땅에 지금.
어, 나 발이 안 닿는다고. 아, 짜증나. 아, 이제 혼자 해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어, 나 진이 빠졌어. 힘이 똑 빠졌어.
잘했어. 물 한 번 담갔잖아. 안 춥지, 근데?
어.
어. 안 추우려고 내가 수트 입을래.
그렇게 안 차가운데?
아니, 수트를 입어서 그런 거야.
아니, 발이 안 시리다. 다리가 힘이 빠졌어.
지금 안 깊지? 점프!
<laughs> 아, 나를 공포 체험하냐? 어? 어?
손 한번 흔들어줘. 흔들어줘. 안녕. 하나, 둘, 셋, 끝.